이 골목에서 궁 써주면 라인이 매우 좋아요.
야, 뒤 2층, 뒤 2층 쏘죠, 뒤 2층, 뒤 라인, 뒤 라인!
나중에 막았어.
죽지 않아요.
언제? 언제?
뒤에 솔져.
솔져 컷, 솔져 컷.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백합.
야, 그냥 화물하면 밀어. 뒤에 신경 쓰지 말고.
죽지 않아요.
앙.
에, 솔저 딸피. 아, 맞춰버렸네.
헤이.
오케이.
제가 지켜드릴게요.
왕의 길, 왕의 길.
위도 아닌가? <laughs>
아, 왕의 길 위도 안 돼.
망에게
안 돼? 저 적을 수 있는데 저 위도 갈 거였는데.
이거는 나의 길이야.
일단 팀보. 야, 우리 팀 위도 있다. 안녕하세요. 오, 위도 잘한다.
내가 라인의 길 만들어줄게.
라인애기.
야, 적팀 한조 나올 것 같은데?
<laughs>
한조. 금장 무엇? 깔맞춤?
야, 우리만 들어왔어, 팀 뭐해, 4명.
아니야.
4명.
이거 한 명 나갔어.
현재 6명.
아, 오.
위도 나갔어, 방금. 방금 위도 나갔.
우리 위도 잘하겠지.
상대 금장 깔맞춤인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우리 위도 믿겠습니다.
금장 골드.
제가 곁에 있어요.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야, 위도 진짜 잘할 것 같은데, 뭔가 삐리.
잘하긴 해. 그 나갔어, 팀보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위도 스킨도 잘할 것 같게 생겼고, 닉네임도 잘할 것 같이 생겼고.
잠깐만, 야, 귤이 탱커 유저인가 아니면 딜러 유저인가 모르겠다. 내가 딜러야 했었나?
뭐요?
윈스 유저인데?
18분 했는데, 윈서 18분.
윈스 잘하는데? 윈스 잘하는데?
아, 믿어보자.
아니야, 내가 더 잘해.
솔저 했으니까 믿어보게.
몰라, 소녀 믿어. 위도는 좀 나와줘요.
야, 내 방벽은 여기 꽉 채운다, 알겠나?
나랑 좀 나와줘. 점프 다시 한번, 점프 다시 한번.
<laughs>
야!
조금.
너무 작아.
당신의 능력이
<laughs>
그리고 자연스럽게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넌 뭐야?
뭐야.
방벽 없는 새끼.
의사가 필요한가요?
방벽이 있어. 근데 1초밖에 안 돼.
그
<laughs>
상대.
쟤네 한조 2층에 있어.
야, 상대 위메 나왔다.
지원군이
상대 자리야다. 이렇게 빡세냐, 처음부터. 잠깐만. 야, 이분 또 상대가 아닌 것 같아요. 방벽 부서진다. 어허, 깝다.
내가 막지.
아, 야, 진짜 정크 우리 볼 거 없어.
어씨.
부서진 방벽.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 죽어, 나 죽어.
방벽 부서졌어, 방벽.
오, 딸피.
나 힐, 나 힐. 네.
힐.
공격받고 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야, 궁 거의 다 참 벌써.
이거 내가 칼 가서 나를 지키면 된다.
야, 위도우님 뭐 돌러 간다. 어, 뭐야, 죽었네?
그래서 상대 한조 있어요.
오씨.
저 방벽 피 없어요, 방벽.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 뒤에 정크 있어. 라인 정크 있어, 뒤에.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아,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 내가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
힐.
위도우님 왼쪽에 정크 있어요, 지금.
Please heal.
예.
아파.
위도우님 빼꼼? 빼꼼 좀, 빼꼼 좀. 아, 못 날아갔구나.
팩 먹어야지.
지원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나 발길 있거든?
야.
공격력을 높여 영웅님,
아하.
어허.
일어나세요.
야.
애들 다 모았어.
안 모았잖아. 너 뭐해?
다 모았는데.
우리 다시 싸워요.
어, 뒤질 것 같아, 나.
야, 이번 판 좀 빡셀 것 같다.
알죠? 야, 제발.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빡세게 해야겠다.
이봐, 제가 깜짝.
오케이. 오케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메르시 없다, 몸 사려라.
온.
나궁 다 찬다, 이제. 96%.
한조가 내 방벽 부순다.
야, 정크 근데 너무, 아, 방금 깨졌어.
도착했습니다.
갑니다. 뭐야, 이거. 너 왜 끌려가?
아, 나 죽는다.
죽지 않아요.
너 왜 끌려가? 나 안 끌려갔었잖아, 처음에.
엉, 자폭?
하세요. 뭐야?
아니, 이걸 왜 죽어?
어, 뭐야.
궁 날라온다. 막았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오, 뭐야.
살려줘, 정말 살려줘.
아하, 나도 너무 폭딜 들어와서 아파. 아, 나 죽지 말라고.
가자.
공격력 증폭.
아, 정크, 아, 더, 기가.
정크, 정크, 정크. 야, 정크 실피, 정크 실피.
오케이.
야, 뒤정크, 뒤정크,
누가 제압.
제가
뒤정크, 뒤정크, 뒤정크,
누가 메카 부쉈어.
뒤정크!
오케이.
거점 정크 보라고!
오케이, 정크.
정크, 컷!
오케이, 정크, 정크, 오케이.
정컷, 정컷.
오케이, 개빡세, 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아, 이건 솔직히 자리야 캐리다.
인정.
갑자기?
<laughs>
자랑하고 싶니? 그냥 그렇게 그렇다고 말해.
어, 뭐야?
어?
왜 죽어?
갑자기?
어, 나 한 대 맞았어.
야, 서열정리 당했, 우리 맨.
오케이.
아니야, 위도 더 잘해. 한조 저 개운빨이야, 저거.
공격받고 있어요.
야, 나 죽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노긴 나와, 노긴 나와, 니보냐! 나오라니까. 야, 2층 정크 봐줘야 돼.
랄랄랄라.
죽지 마. 최대한 빨리 와.
최대한 빨리가 어느 정도겠니?
나 궁 거의 다 찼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오케이.
폭탄 조심.
폭탄 조심.
공격력 증폭.
뭐야? 야, 자폭 뒤에, 자폭 뒤에.
공격해.
뭐야.
왔다!
아니, 나 왜 자꾸 해줘,
야,
전 소중하니까.
제발. 나 부활 가능?
둘 다 막았어, 놈이랑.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죽는다.
빨리 비벼, 빨리 비벼, 빨리 비벼.
비비다, 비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빈다! 메르시 컷! 어? <laughs> 메르시 컷!
메르시 자르면 2인분 한 거야.
아, 이거 디바가 궁 먹었다.
아이고.
왜 먹었어?
나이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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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미매. 미매,
빨리 가자.
야, 모자
자리야 이겨라, 자리야. 아이고, 나 위도 줬어. 야, 위도 뿌리딜이야, 뿌리딜.
아. 야, 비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팀이
야, 자리야 개잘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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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할 수 있어.
이 팀이 더 많아.
자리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이 새끼야!
완막하자.
발키리 90%야, 할 수 있어.
야, 이 새끼야!
궁 써, 궁, 궁, 궁.
네!
발키리 90%야, 할 수 있어.
아, 뭐야!
아, 위도 잘한다 저거.
안 돼. 내가 마지막 진짜 비워본다.
남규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왜 팀이 안
가자.
가자.
비벼!
죽지 않아요.
어우, 녹았다. <laughs>
제가
오!
아무나 살리기.
까비! 야!
녹았다.
죽여버려. 안돼. <laughs>
아!
야, 녹아, 녹아.
녹았다.
핀!
나 녹아.
다 죽어버려.
와, 녹는다.
이 새끼들 다 죽어라.
아, 진짜, 진짜.
야, 빼, 야, 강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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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빼.
아, 빼자, 빼자, 빼자.
아, 존나 웃기네.
우리 많이 막았어.
이게.
아, <laughs>
야, 이거 다 거의 다 궁 찼어.
아, 개빡세. 아, 위메 개잘해, 이 친구.
어, 진짜. <laughs>
깨끗이 나았어요.
얘 너무 거슬려. 라인으로, 뭐야.
정크가.
트레님? 트레님.
아, 그럴 줄 알았어. 위도로 바꾸는 거였어요.
아, 예.
야, 브리기테 빼, 브리기테 빼봐.
너무 빡세.
오케이.
빼봐, 나 힐 줄 수 있어, 그래야.
야, 힐 좀 줘봐.
쟤들, 라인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이제야 바꿨어.
해주세요.
아?
야, 궁 거의 다 찼다.
적을 쫓아주세요.
브리기테 완피. 아니, 브리기테래, 뭐이라.
야, 뒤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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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정크 디바, 뒤정크 디바.
지정크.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도망갔어. 야, 위도 정면 2층.
야, 나 힐 좀. 제발, 제발. 나 진짜, 나 죽기 싫어.
힐, 아이고.
아, 힐 줬는데.
아니, 왜 너네 왜 다 뒤에 있어?
야, 방금 깔아봐, 방금 깔아봐, 방금 깔아봐.
나 부활 가능?
못해요.
아니다.
방벽 깨졌어.
아프다.
따으, 오.
어, 방금 뭐라.
얘 가쁜 싼데?
어디야?
절 믿으세요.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니, 한 번 뚫렸다고 이렇게 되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픈데.
빼, 빼, 빼. 위도 뭐야?
아니, 브리기테 빼봐. 너무 앞으로 가지마.
제가 지켜드릴게요.
미메 때문에 미메 지금 프리 딜이라고.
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밖에면.
방벽 없어요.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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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죽지 않아요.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야, 궁 썼어요. 다 모았어요. 다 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야, 궁 너무 많이 쓴다.
에헤, 아,
오케이.
궁 너무 많이 쓴다.
빙매 새끼.
다 죽였다.
아, 빙매 새끼들 진짜 못 살겠어.
제가 왔어요.
울고 싶.
아, 모이라 개실핀데.
어, thank you 부활.
우리 다시 싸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니, 빼, 빼.
화물 뒤로 밉시다.
아니, 거기서 뭐해?
어, 나 마이크 껐었네.
화물 뒤로.
마이크 언제
정크 앉아, 정크 안, 정크 안에.
야, 정크야, 정크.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내가 딱 버티고 서 있을 테니까. 야, 방벽, 방벽, 방벽. 아, 아파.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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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방벽 피가 없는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야, 위에 디바, 위에 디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디바.
아, 제발.
아, 안 돼!
뭐야? 와, 씨.
와, 미친.
와, 나 디바공 때문에 폭탄을 예상 못했어.
아, 이걸.
아니, 이 상황에서 바스가 왜 나와?
다시 싸우겠습니다.
네!
아, 더 뭐야? 아, 더 걸렸어.
제발.
일어나세요.
오케이.
안 된다!
이걸 비볐다, 비볐다, 비볐다.
안 된다! 야, 정크, 이 새끼.
정크, 정크 죽여, 정크, 정크.
아, 나 피질 너무 심하다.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정크 컷!
오케이, good.
비벼, 비벼.
비비면서 싸워, 비비면서 싸워.
야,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아이. 자리야!
어디가
자리야!
발키리 있어, 발키리 있어.
자리야! 야, 컷! 야, 바스, 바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30초만 막자, 30초만. 두피 나왔다, 두피.
오케이, 오케이.
야, 바스, 바스 잘한다, 바스, 오케이. 바스 나이스. 뭐야, 왜, 거기서.
어디가
저기.
뭐야.
야, 모이라 왼쪽 방. 아, 모이라 본다. 모이라 화물, 모이라 화물.
모이라 화물, 모이라 화물.
모이라 화물, 모이라 화물, 모이라 화물.
반피, 반피, 딸피야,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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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컷!
오케이, good.
아, 뭐야. 나 그냥 막 씨름하고 있었는데.
죽지 않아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죽여, 디바 죽여. 오케이, good, good, good.
TP, 오케이. 왕, 왕,
공격력 증.
탱크야, 탱크.
왕 개빡.
가만히 있어.
오케이.
가만히 있어, 탱크야, 그냥.
왕치.
야, 개 힘들다.
야, 개.
아, 힘들다. <laughs>
가까스로 막아냈다.
아이고.
그래도 다 밀어야 돼, 근데 우리는. 야, 우리 다 밀어야 돼, 진짜.
괜찮아, 다 밀 수 있어.
아,
야, 바스, 공바스 가볼래? <laughs>
버스 안 돼.
호호호호호호호호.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이고. <laughs> 아, 힘들다.
아.
아, 너무 힘들다.
게임 이렇게 빡세게 해야 돼.
아이고.
아주 쉽게 쉽게 이깁시다. 아, 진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진짜, 진짜 빡게만 해, 진짜 레알.
아, 귀찮게 시리. 어차피 이길 거 왜 이렇게 어렵게 이기냐고. 좀 쉽게 이기라고.
인정.
어차피 이길 거 아니야?
다 부숴, 다 부숴. 거슬려, 이거, 이런 거.
에이, 하슨하고 말이야. 이거 재밌다. 이거 이기자. 어, 거의 다 이겼는데 깨졌네 모니터. 얘 너 왜 딸피냐?
이제 칠판 케이스. 못 들어. 칠판 라인 돌진으로 못.
아, 뭐해. 아,
<laughs>
자살 시도를 방해하다니.
안돼, 그러지 마.
의사가 필요한가요?
<laughs>
야, 힐!
<laughs> 다 살지. 오, 나한테 이러지다니.
왜 너한테.
상대 모이라 나온 듯.
<laughs>
아, 상대 모이라다. 아마도.
오케이.
아까도 모이라 나오지 않았어, 근데.
확신이 없어.
괜찮겠다.
이 개간지나.
<laughs>
정크, 야, 정크 없는 건가? 야, 라인 나왔다.
뭐야?
이래야 재밌지, 라인.
방벽 줄 테니까 들어가.
라인 나와야 재밌지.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벌써 고에너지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그리고
나 힐 좀.
저기 지금 공격해요.
조심.
절 믿으세요. 제가 돌봐드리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이 나와야 재밌지.
라인 오른쪽.
예.
의사가 필요한가요?
방벽 깨졌어.
적을 쫓아주세요.
아, 뭐야.
와이.
야, 토로 나왔냐? 아니네. 토로 소리 들렸는데.
멸시 없음.
들어가, 야, 바로 들어가.
메르시 없다니까?
아니, 왜 나밖에 없어? 아니, 너네 있는 줄 알고 나 들어갔는데.
깨끗이 나았어요.
야, 궁 거의 다 찼어.
턴 왜 들었어?
궁 찼다.
올라가 리퍼 메이야.
목표 조심.
야, 퍼 씨발.
나 목표에 못 나가줘. 아, 목표 나 보러 온다 씨발.
라인 없다.
아, 나 막아, 나 막아줘, 나 막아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와, 야, 상대 궁 많이 뺐어.
영웅, 죽지 않아요.
근데 그거 두개 빠졌다.
나 총 많이 뺐어.
용종 조심.
조심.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폭.
들어가자고.
야, 궁 있는 사람 말해봐.
아, 없어.
없네?
도와주세요.
아니, 아니.
너밖에 없어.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아, 그럼 밥궁이 힘들 텐데.
약궁 거의 다 차가.
근데 뒤를 들어갈 수 있는 궁 있네. 라인 궁에, 아, 자리야 궁에 맞출 수 있는 궁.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파라궁 있어요. 아니, 쟤 너무 뒤로 도는데.
아파요.
그래, 갑시다.
일어나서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아!
지금 뭐.
자폭이야!
치유의 물.
어.
끌 죽어? 아니, 대야! 어딜 감히 나대.
오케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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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와, 그냥 디바 무서워.
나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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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나 죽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 씨발.
또 뺐었지.
진짜, 진짜. 그냥 막았다, 뭐. 잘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제 들어가야 돼, 이제.
야, 파라는 왜 죽어?
가자.
야, 이제 궁 있다.
야, 한조 뭐야.
메이 너무 뒤로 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적이 절 공격해요.
디바 왼쪽 방.
궁 거의 다 찼어.
에, 왼쪽 방으로 오는데?
야, 너 빨리 들어와, 거점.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궁 조심.
적을
오케이.
뭐야, 나 죽어, 나 죽어.
아, 제발 들어와, 거점.
아니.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 파라 궁.
아, 이거 메르시 다 부활 가능?
전투는 계속됩니다.
야, 한조 오른쪽 2층.
어디가 아프세요?
알아.
메르시도 있어.
야, 거점 들어가야 돼, 진짜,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진짜.
나 피 없다.
나 궁 쓴다.
진짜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아니, 우리 왜 이래?
오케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좀 들어가야 돼. 궁 썼지?
어.
날 좀, 나.
오케이.
앵무하늘 쭉 들어가.
야, 거점 봐야지. 뭐해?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들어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우리 실피.
오케이.
잘했어요.
모이라 컷.
나이스. 왜
아, 왜 이렇게.
네.
이렇게 빡세게 해, 우리도.
빡세게. 야.
아, 쉽게 가자니까, 진짜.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뭐야?
그런 새끼야.
야.
어떤 년이냐.
넌 쌍년이.
에이.
야, 나 힐 좀. 제발.
저거 뭐야?
뭐야, 저건? 저건 뭐야?
<laughs> 뭐야?
아.
창문샷 뭐야, 저거?
야, 저거 넘겨려고 했.
창문 뭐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화물 밀자.
메인님 좀 빼봐요.
적이 절 공격해요.
어우, 디바.
의사가 필요한가요?
에이, 진짜 너무 앞에 나가는데.
잘 민다, 잘 민다.
에이.
욕
공격력을
공조심.
날라온다.
공조심.
치유의 물결.
야, 솔저 궁 2층, 솔저 궁 2층, 솔저 궁 2층, 뒤 2층, 뒤 2층.
뭐야?
나 죽었다.
안돼.
아,
아니, 한 번에 모여서 가자. 한 번에 모여서 가자. 멘탈 터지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전원 처치.
괜찮아, 멘탈 터지지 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직 시간 있어.
자,
엄호해주세요. 화물이 멈췄어요.
오이루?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저 뒤, 솔저 도는 거 가야 돼.
아니, 야, 뒤에 있는 얘한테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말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마음 아프다. 너무 빡세서. 들어와라.
야, 공 거의 다 찼어.
공격받고 있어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 골목에서 궁 써주면 라인이 매우 좋아요.
야, 뒤 2층, 뒤 2층, 솔저 뒤 2층, 뒤 라인, 뒤 라인!
오케이.
영웅, 죽지 않아요.
나중에 막았어.
경쟁. 경쟁.
뒤에 쏠려, 쏠려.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솔저 컷, 솔저 컷.
안 아프세요?
한조.
메카파워.
야, 그냥 화물만 밀어. 뒤에 신경 쓰지 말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강화 중.
어?
왼쪽, 왼쪽 한조, 왼쪽 한조. 메이 잡는다. 내가 잡는다.
그 같은 날 없으면 사람 아니지.
나이스.
오케이, good.
왜 또 죽였냐?
절 믿으세요.
다 밀어야 돼, 우리 지금.
화요일? 화요일은 뭐다? 학원 가야 되니까. 아, 맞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디바 2층.
엄호해주세요.
나 이제 궁 쓴다.
강화 중.
오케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야, 진짜.
오, 쉣. 아.
안 돼.
아이고!
뭐야, 이거. 이게 왜 죽어?
죽어, 나 죽어. 아.
아, 죽여라, 이것들아. 파랑이 거기 숨어있어요. 나대지 말고 숨어있어.
누군지 알려.
그걸 죽네.
이름은 모르겠, 나도.
깨끗이 나았어요.
아니, 이러면 스폰 시장 꼬이잖아.
아, 이러면 되게 갑분싸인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한조 볼 게 진짜 없다. 오히려 우리가 한조 쌓일 만한 게 있어.
공격받고 있어요.
솔저 오른쪽, 솔저 오른쪽, 솔저 오른쪽.
당신의 여신님.
저 오른쪽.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앙.
에, 솔저 딸피. 아, 길막해버렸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켜드릴게요.
라이컷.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죽여, 메르시 죽여, 메르시 죽여.
메르시. 오케이. 야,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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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모이라 죽여, 모이라 죽여, 모이라 죽여.
모이라 컷.
오케이.
야, 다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빨리 붙어, 빨리 붙어.
있어.
다 붙어, 다 붙어, 다 붙어, 다 붙어. 밀어, 나이스.
오케이!
야, 2만 4천힐.
잠깐만.
아.
2만 4천힐 미쳤냐?
아니.
아, 진짜.
와, 존나 힘들게 밀고 있네, 씨.
개빡세.
이거 다 공보 풀릴 거야. 이거 100% 공buff다.
<laughs>
어찌 킬딸잼.
공buff, 공buff.
<laughs>
나 너한테 공buff 거잖.
어, 갑자기?
킬딸, 킬딸.
야, 내 친구 초대할 건데 돼?
또 내가 떨어졌네, 보니까. <laughs>
와.
Seems it never ends. We are learning since we be.